안녕하십니까. 노래하는 농부 목사입니다. 어, 저는 지금 밀모래 자연학교 육농장 홍산마늘밭에서 어, 지금 영양제하고 이제 녹병을, 예, 이제 다른 이 홍산은 보시다시피 대서나 이런 거보다 병에 강합니다. 그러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어, 예부기온에 올라갔기 때문에 사월부터는 녹병을 이제 서서히 예방을 해야 되는데, 어, 녹병, 잎마름병, 균핵 썩은병까지, 뭐 홍산은 균핵 썩은병이나 잎마름병은 좀 에, 덜 하고요. 이 두 가지는 홍산이 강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가장 염려되는 게 녹병인데, 결국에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녹병이 왜 오느냐, 영양 부족 상태에서 온다. 마늘의 비료 성분 이시량이 적을 때 온다. 그래서 이제 사월이, 사월 초순이 됐기 때문에 저는 오늘 살림꾼이라고, 뭐 조그만 병이 뭐 이만 천 원인가 하더라고요, 농협에서. 그래서 천, 일 톤, 일 톤 물에 살림꾼 세 개, 세 병을 타고, 또 유황영양제 오가노솔, 또 설탕 일 톤에 삼 킬로그램, 또 하이칼슘, 예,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제가 만드는, 에, 퇴비, 퇴비차, 퇴비차라고, <laughs> 퇴비차라고 하면 될까? 하여튼 영양제입니다. 영양, 영양제. 제가 손수 만든 거예요. 어, 그거를 한, 한 오 리터 이상 넣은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이 홍산 마늘밭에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기세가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여기가 부직포를 씌운 저희 육농장인데 아주 엄청나죠, 기세가.
그래서 설탕을 주어서 웃자람을 예방하고, 아, 설탕을 주면 웃자라는 것을 좀 막아주고 잎을 두껍게 하기 때문에 설탕을 에, 너무 많이 주면 안 됩니다. 보통 오백 리터 통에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그렇게 주면 좋죠. 많이 주면은 나중에 막 마늘종이 안 올라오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정량을 타야 됩니다. 오백에 일 점 오 킬로그램, 일 톤에 삼 킬로그램 정도, 그 정도면은 적당합니다. 그래서 설탕을, 저희는 오늘 갈색 설탕을 탔는데, 그렇게 갈색 설탕을 타면은 이제 홍산이 웃자라는 거, 날이 뜨겁기 때문에 이제 웃자랄 수 있거든요. 그걸 예방하면서 이파리를, 잎을 두껍게 하고 또 탄수화물, 또 당류를 공급함으로써 홍산 마늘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황영양소 오가노솔과 함께 지금 에, 살림꾼 세 가지를 동시에, 곰팡이병으로는 세 가지를 동시에 예방할 수 있는 살림꾼을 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동시에 한꺼번에 예방하는 게 다른 약제는 제가 알기로는 살림꾼이 세 가지를 동시에 예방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 홍산마늘밭에 주고 있습니다. 아, 줄 때도 설렁설렁 그냥 대충 주지 말고 혹신 흠씬 줘야 됩니다. 흠씬. 아, 오늘은 에, 거들어주는 그들이 없어서 저 혼자서 주고 있어요. 혼자. 오전에, 오전 아침부터 오늘 토, 토, 금요일이라 가지고 택배 물량이 많아서 네, 생강종자 작업해서 막 택배 발송하고 좀 또 불이 나게 홍산 마늘밭에 나왔습니다. 어이구야, 홍산이 엄청 됐습니다.
우리 동네는 이렇게 홍산을 재배하는 농가가 없어요. 좀 조금 막 한두 두 이렇게 해서 하는데, 제가 <laughs> 홍산을 막 삼천오백 평을 심으니까 막 홍산은 또 대서마늘하고 색깔이 다르잖아요. 새파랗게. <laughs> 사람들이 다 놀래가지고 도대체 뭔 마늘이냐고. 에, 홍산은 뭐 아, 좋습니다. 마늘 자체가 앞으로는 에, 홍산을 많이 소비를 할 것 같은데, 매, 매운 게 홍산이 또 훨씬 맵죠. 그런데 저는 에, 홍산의 맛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유황을 계속 살포합니다. 그러면 홍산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맛이 맛깔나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농사도 뭐, 뭐가 홍산이 맵다. 맵기 때문에 칼칼하죠. 그래서 김장을 담글 때 또 이 홍산을 많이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홍산의 특유한 매운맛을 찾기 위해서 유황을, 에, 성장기 내에 유황을 살포한다. 유황 중에서 아즈모 엠지 같은 건 팔십 퍼센트인데 이 오가노솔은 유황과 영양제가 결합되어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오가노솔을 주로 사용하고 또 가끔 아, 아즈모 엠지도 쓰고요. 그렇게 해서 홍산의 맛을 훨씬 개선시키는, 홍산 본래 맛을 부드럽게 덜 맵고 감칠맛 나게, 예, 그렇게 가꾸기 위해서 유황을 살포한다. 비법이죠. 감사합니다. 저 혼자서 지금 약을 주기 때문에 길게 영상을 소개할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노래하는 농부.